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장동혁 대전시장 예비후보 어메이징 캠프 청년대변인 김혜민입니다. 청년은 곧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청년에 대한 담론이 더욱 활발해져야 하는 지금 우리 청년들의 솔직한 목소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 대변인으로서 저는 현명하고 안정적인 소통 체계를 마련하여 현실적인 청년 문제를 발굴하고 전략적인 대안을 강구하고 싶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공삼공 세대는 엠지세대라고 하는 하나의 테두리 안에 갇혀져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사실 우리 청년도 가치관과 요구가 천차만별입니다. 다 같이 합의할 수 있는 가치는 어떤 집단에서도 가능하지 않지만 다양한 이해관계를 확인하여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를 잘 대변하고 싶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하게 만드는 것은 구체적인 대안 제시와 청년 정책 실현입니다. 단지 청년들에게 용돈을 쥐어주듯이 시의적인 입장에서 해주는 안전망 이름의 울타리 안에 가두게 하는 것이 아닌 우리 청년들이 청년 정책을 어, 더 잘 활용하고 공정한 세상에서 어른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우리 청년이 늘 대전시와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